입시를 묻다 피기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타임교육 대입연구소 소장 맡고 있는 박수범입니다. 그 오늘은 마포 동작에서 근무하시는 정현두 소장님을 모시고 그 약대 이공이이 학년도 약대가 어, 학생들을 모집하는 이 형태가 도대체 뭐가 문제인지에 대한 걸 좀 심층적으로 좀 다뤄보려고 합니다. 정현두 소장님 간단하게 소개 좀 해주시죠.
네, 어, 마포 하이스토어 아, 동작 미래탐구에서 컨설팅을 맡고 있는 입시센터장 정현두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그럼 이제 구체적으로 본격적인 얘기를 좀 해보면, 어, 이공이이 학년도에 약대생들을 천팔백 명 모집한다. 이 얘기가 일단 얘기가 나왔죠.
네,
네. 근데 이제 그 뭐 단순하게 뭐 약대는 인기과니까, 어, 약대를 뽑으면, 어, 굉장히 커다란 변화가 있을 거다.
네,
뭐 이런 식의 얘기는 많은데, 구체적인, 그게 구체적으로 왜 변화가 될 거며 실제로 어떤 영향을 줄 건지에 대한 얘기들은 사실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예, 그래서 오늘 그 얘기를 좀 나눠보려고 하는데, 음, 가장 크게 보면 일단 도대체 어떤 영향이 있을까요?
네, 네, 네,
뭐 정리를 한번 해보면, 예.
네. 어, 일단은 숫자상으로 보게 되면 천오백팔십삼 명이 증가하게 됩니다.
아, 천오백팔십삼 명이라는 거는 어떻게 해서 나온 숫자죠?
네. 어, 약대 현재 기존의 삼십칠 개 대학에서 어, 강원대, 충남대, 부산대 이렇게 약, 약전을 유지하고 있는 세 개 대학을 제외하고 어, 나머지 대학의 정원을 합치게 되면 천오백팔십삼 명이 예, 나오게 됩니다.
네.
그래서 이 인원을 선발하기 때문에 어, 웬만한 그 종합대학, 이과 대학 하나가 어, 새롭게 이제 유입이 되는 거죠. 그것도 최상위권에 들어오는 거기 때문에 입시에 많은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 원래 그 충남대나 부산대만 약전 유지하고 강원대는 학부 체제로 돌아선다라고 했는데 아닌가요?
네, 네네. 아, 그건 조금 아직 좀 지켜봐야 될 부분들이, 어, 목포대나 아, 숙명여대의 경우에서는, 어, 일단 돌아서는 부분들이 이렇게 학- 학부에서 뽑는 것들이 거의 확정적인데, 강원대의 경우에서는 조금 뭐 확실하게, 에, 뽑겠다, 뭐 어떻게 가겠다, 이런 부분들에 대한 구체적인 언- 언급은 아직은 좀 없습니다.
아, 네.
그래서, 네,
아, 그러니까 일단 정리 한번 해보면 부산대나 충남대는 확실하게 약전을 유지하겠다 얘기를 한 거고, 근데 강원대는 뭐 약전을 유지하겠다라거나 아니면은 뭐 학부로 모집하겠다, 여기에 대한 입장 표명이 아직 없다.
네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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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정확하진 않습니다.
아, 그럼 뭐 아까 말씀하신 숙명여대나 목포대는 학부를 모집하긴 하는데 구체적인 안을 아직 안 냈다.
네. 그렇죠. 그러니까 어떤 전형으로 몇 명을 모집하겠다라는 그런 구체적인 안은 나오진 않았습니다.
아, 네.
네.
아, 그럼 일단 천오백팔십삼 명 정도를 이제 새로 학부에서 모집하겠다 이 얘기인데, 이게 왜 문제가 되는 거죠?
네. 네네. 어, 문제라기보다는 영향을 많이 미친다라는 컨셉으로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아, 네.
네네.
영향.
네네. 그러니까 상당한 영향을 미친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 네.
어, 왜 그러냐면 보통 저희가 그 이과로만 본다면 서울대 자연계열이 천오백 명대입니다.
네.
네, 그 정도 인원이 지금 약대로서 들어온 거죠.
네, 네.
그러니까 서울대가 하나 더 들어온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 약대는 서울대인가요?
아, 그거는 이제 학교에 따라 좀 그 논란이 있을 수는 있는데, 아, 뭐 일괄적으로 서울대다라고 말을 할 수는 없으나, 아, 현재 좀 더 이야기가 진행되겠습니다만은 상당한 인기가 있는 또, 또 상위권의 아이들이 또 배치가 될 거기 때문에, 어, 서울대급이 하나가 더 들어온다라고 보셔도 일단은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그럼 서울대급이라고 판단하시는 뭐 근거는 있는 건가요?
예. 네. 물론 이제 그 입시가 현재는 치러지지 않은 상태이긴 하지만 과거 이천칠 년, 이천칠 학년도에 그 입시에서, 어, 약대가 차지했던 위치들을 살펴본다면, 음, 내년에 있을 그 입시에서도 약대의 위치를 가늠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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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럼 그거 좀 구체적으로 좀 얘기를 좀 해줘 보시겠어요?
네. 네. 그래서 그 여기는 이천칠 년도니까 아, 지금과는 상당한 좀 분위기 차이는 있습니다.
네. 어떤 거,
가장 대표적인 게 보면 그 당시에는 한의대가 상당히 높게, 네, 높게 평가돼 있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이제 고려해서 좀 보긴 하겠지만, 저희가 서울대 약대, 뭐 성대 약대, 중앙대 약대 이런 식으로 좀 메이저 약대급의 경우에서는 이게 지방 사립의대 정도, 또 일부의 경우에서는 그 어떤 지역의 거점 국립대학 약대, 저기 의대하고 일정 정도 합격 라인이 걸쳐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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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러니까 일단은 그 당시에는 분위기는 그랬다.
겹칩니다. 네네. 네네. 아니 근데 지금도 예상한 부분들은 그 지방 사립대의 경우에서는 충분히 그 합격 라인이 중첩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어쨌, 네. 아니, 그거는 논쟁의 여지가 좀 있는 것 같아서 얘기를 한번 정확하게 따져본다라고 하면 그때의 지방 의대랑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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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네.
뭐, 아, 지방 사립대 의대?
네네. 지방 사립의대였습니다.
예, 지방 사립대 의대랑 뭐 서울대 약대, 서- 뭐 중대 약대, 뭐 성대 약대, 아, 이런 메이저 약대랑은 경쟁력이 아, 오히려 거꾸로 아이들이 고민을 좀 했다.
네. 네. 성대 약대. 네. 네네. 네.
어디 갈지.
네, 그렇죠. 네.
아,
그러니까 그래서 보게 되면 예를 들어서 이제 그 동국대라든가 아니면 뭐 조선대라든가 뭐 원광대라든가 뭐 이 정도 라인에서는 상당 부분 겹칩니다.
네, 네, 네.
합격 라인 자체가. 네.
아, 그럼 아이들의 호불호에 따라서 그 당시에는 아이들이 고민하다가 어디 하나 선택했다.
네네. 그렇죠. 네네. 네네.
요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동일하진 않겠죠. 의대를 가겠다라고 얘기할까요?
어, 저도 근데 그런 부분들에서 현재 저 개인의 어떤 캐릭터의 차이가 좀 있지 않을까 생각은 하고요.
네.
합격선에서는 거의 겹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제일 먼저 보시는 게 서울대 의대, 그러니까 메이저 의대들이 배치, 저기 위치하고 있습니다. 서울대, 연대, 어, 이런 부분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고려대 의대가 있고요. 여기서 이제 한의대는 일단 논외로 하겠습니다. 한의대 부분들은 좀 빼겠고요.
그다음에 보게 되면 어, 강원대 의대, 건양대 의대, 계명대, 관동대, 동국대 요런 라인에서 서울대 약대 라인이 같이 형성이 되고요. 성대, 중대 요런 라인이 있고요. 또 같은 라인에 있는 게 연대 원주 요런 데하고 원광대, 뭐 을지대, 그다음에 충북대 요런 라인들이 같은 그 점수상에 분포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도 어쨌든 간에 경향성이 좀 다르니까 약대가 동일하진 않더라도 뭐 그 밑에 정도까지는 갈 거다.
네네. 네네.
뭐 이렇게 보는 게 맞을까요, 그러면?
근데 저는 이제 약대의 경우도 좀 약간 그, 그 서울대나 성대, 중대 이런 부분들하고 그 밑에는 전남대나 부산대, 뭐 경희대 요런 라인인데 그 정도쯤까지는 이제 지방 사립의대 가장 낮은 쪽. 그러니까 메이저 의대는 지방 사립의대랑 그 경합을 다툴 것이고 경희대나 부산대 이런 부분들은 그보다 조금 낮은 쪽. 어, 하고 실질적으로 이런 부분들이 아마 이제 그 서울대 라인하고 많이 이제 중첩이 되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아, 그 말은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 예를 들면 뭐 이제, 어, 그동안에 변했던 경향들이 있잖아요.
네. 네네, 네.
그죠?
네네.
이천칠 년이랑 지금 비교하면 굉장히 오래된 세-, 세월이니까.
네. 네, 그렇죠. 네네.
그러니까 실제로 뭐 지방 사립대 의대를 갈 건지 서울대 약대를 갈 건지 고민한다 말다, 이건 사실 결과가 나와봐야 되는 건데, 오히려 중요한 포인트는 그게 아니다라는 얘기를 하시는 거죠, 지금 그러면.
네, 그렇죠. 네. 그, 그러니까 그 부분에서 보게 되면은 이제 일정 정도 좀 차이점을, 그러니까 어떤 성별이라든가 지역에 따라서 좀 차이점을 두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한의대 위치 정도는 조금 그 내려올 것이고요. 그 위치를 일부 약대가 좀 차지하는 부분도 있을 것이고, 네.
아니, 그러니까 그러면 그것 자체 변화를 그렇게 크게 볼 필요가 있어요?
네. 어떤 걸요?
어차피 최상위권 아이들이 선택한다라고 얘기했을 때 그거는 별로 중요하지 않을 수 있는 거잖아요.
네, 네. 네네. 어, 그렇지만 요게 들어감으로 인해서 이제 서울대와 그다음에 연고대 연쇄적인 그런 반응이 있으니까 저는 의미를 갖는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네. 그러니까 그걸 그러니까 실제로 본질은 뭐 지방 사립대 의대 갈 거냐 약대 갈 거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로 인해서 뭐 서울대 자연과학 계열, 공학 계열, 연고대 자연과학 계열, 공학 계열의 실질 점수가 굉장히 떨어질 거다 이 얘기 하시는 거 아니에요?
네네. 네. 네. 네네. 네. 그렇죠. 연쇄 반응이 이제 나온다라는 거죠.
네. 그러면 실제로 그, 그 이천칠 학년도 당시에도 뭐 연대 공학 계열, 자연과학 계열이랑 뭐 그 뭐 지방 거점 공립대 약대라든지 뭐 이런 것들의 변화폭 그 비교 틀이 배치표상에도 나와 있나요?
네. 네네. 네네. 네, 그렇죠. 보면은 이제, 어, 그러니까 이제 보면 그 경희대 약대 요런 부분들하고 이제 서남대 의대가 이제 서울대 그 라인에서 소위 말해서 인기, 근데 지금은 인기는 없지만 건축 라인이라든가 과- 여전히 인기 있는 어떤 그 전화기라고 하는 예, 그런 파트하고 그 다음에 수학교육 요런 부분들이 이제 같은 라인에 있는 거죠.
어느 정도인지 그거를. 네. 그것도 변동이 굉장히 많이 된 거네요. 예를 들면 아, 수학교육 같은 경우는 그 시기에 비하면 지금 많이 떨어져 있고, 그리고 뭐 그 당시에는 사실 화생공보다는 생명과학 쪽이 더 인기가 있었던 거고, 그런데 어쨌든 어, 아이들이 사실은 뭐 전학이라고 얘기했던 뭐 전기 정보나 뭐 화생공이나 이런 거 가는 것보단 오히려 거꾸로 지방대라도 약대를 가려고 할 가능성이 크다.
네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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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론, 네. 네. 네네. 네. 네.
음. 실제로 그러면은 떨어지긴 떨어지는데 천오백 명은 그대로 떨어진다 이렇게 보긴 어렵잖아요. 그 예, 뽑는 예, 방식의 차이 때문에 그럴 수 있는데 그럼 실제로 그러면 뭐 수시나 정시나 모집에 대한 거 비율, 인원 이런 거는 어느 정도 되나요?
그렇죠. 그대로 떨어진다는 건 없죠. 예. 네네. 아, 네. 지금 보면 그 수시 이제 지금 전체 정원 천오백팔십삼 명 중에서 어, 수시로 이제 팔백이십육 명을 뽑습니다.
네. 네.
네, 그러니까 수시로 되고요.
아, 이거는 역시 그러니까 뭐 그 뭐 사십 퍼센트 이런 거보다는 어쨌든 간에 좀 그 비율의 차이는 좀 있는 거네요.
네네. 네, 좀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제 뭐 팔백 명대 정도는 이제 수시에서 뽑고 이제 칠백 명대 정도는 이제 정시에서 뽑는다 이렇게 확인했는데, 네네.
네. 그 실제로 그러면 이월 되는 인원 따지면 반반 정도 뽑는 거로 봐도 상관없겠네요.
그렇죠. 근데 그 수시의 경우에서도 그 최저학력이 상당히 높은 대학들이 있습니다.
예. 네.
이제 그런 대학들의 경우에서는 일정 정도 이월이 어, 예상이 됩니다.
네.
예를 들어서 뭐 중앙대 같은 경우에서는 네 개와 모로 거의 의대 수준의 최저를 요- 요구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당연히 어, 일정 정도는 이월이 되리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내기야 뭐라.
네. 네, 이거는 의대 수준인 거죠. 그러니까 이 정도는 이월대기 때문에 수시와 정시는 거의 오 대오 정도로 수준으로 보신다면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네.
근데 뭐 이거는 결과가 안 나온 거니까 한번 생각해 볼 문제이긴 하지만 예를 들면 서울대 공대를 갈 거야 아니면 중대 약대 갈 거야 라고 했을 때에 어, 중대 약대의 수능 최저 자격 조건이 훨씬 더 높다라고 하면 어,
네네. 네네. 네. 네네. 그렇죠. 그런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중대약 때 그 정도에서 수능 최저를 맞출 정도면 지역 의대를 가죠. 다른 의대를 가죠.
음.
예. 그렇기 때문에 네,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어쨌든 이거는 이후에 이대로 유지될지 않을지 두고 봐야 되겠네요.
네.
그러면은 어쨌든 뭐 숫자상으로는 팔백이십육 명이라고 얘기했지만 뭐 이월 되는 거 뭐 따지면 반반인데 근데 어쨌든 간에 그럼 수시에서는 그 뭐 수시에도 전형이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전형별로는 어떻게 되나요?
네, 그것도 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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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어, 이제 가장 그 많이 뽑는 건 이제 종합전형이고요.
네.
예, 종합전형 인원하고 그다음에 네, 교과, 뭐 논술 요렇게 정도 이렇게 우리가 이제 분류해 볼 수는 있습니다. 먼저 이제 교과 전형을 보게 되면 한 삼백 명대 초반 정도를 뽑고 있습니다. 삼백삼 명을 뽑고 있고요.
아, 그럼 교과에는 필연적으로 수능 최저나 이런 거 다 붙어 있겠네요.
네. 네, 그렇죠. 예, 예.
음,
근데 이제 다만 그것도 이제 약간 학교에 따라 차이는 좀 있습니다.
음, 네.
예.
그럼 분포는 뭐 이렇게 정리 따로 뭐 하신 건 있나요?
종합전형이 사백육십구 명 가장 많이 선발하고 있고요. 어, 교과 전형으로 삼백삼 명, 논술 전형으로 오십삼, 오십사 명을 선발하고 있습니다. 네.
그 정시는 그러면 뭐 대략 한 사백팔십 명 정도 되겠네요. 어떻게 되나요?
아, 아니죠. 그러니까 아까 그 정시의 경우에서는 전체 수, 그 인원 자체가 천오백팔십삼 명이었으니까 거기서 팔백이십육 명을 빼고 약간의 이월을 감안한다면 한 팔백 명 정도로 예상을 해서 수시 좀 이월 될 겁니다.
예. 아,
네.
음.
그래서 팔백 명 조금 모자라거나 하여튼 그 근처 정도로 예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어쨌든 간에 그럼 이렇게 뽑는다라고 얘기했을 때 이 부분에 대한 생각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사실 아직도 저는 명료하지는 않거든요.
네. 네네.
서울대가 떨어질 수는 있다.
음.
뭐, 뭐, 그 연대도 떨어질 수 있다.
네네. 네.
고대도 떨어질 수 있다.
네.
그게 얼마나 떨어질까요?
네, 지금 표를 보시면서, 어, 제가 설명을 드리고 하겠습니다.
네.
아, 먼저 이과 인원, 자연계열 인원을 십구만 오천 명으로 잡았는데요. 이거는 물론 딱 생각하실 때 좀 물론 많은 인원입니다.
네.
아, 그런데 제가 이렇게 아주 좀 여유 있게 잡은 이유는 올해, 에, 예상되는 수능 응시 인원이 한 사십이만 오천 명, 그러니까 사십이만에서 사십삼만 사이인데 내년의 경우에도 약 사십삼만 정도로 예상을 해봤습니다.
네.
음, 네, 이거는 네네.
그러니까 그거는 뭐 학령 인구나 인구 변화 뭐 이런 거 따져서 그런 거죠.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이런 부분들이고요. 그리고 이제 가장 이과 인원이 좀 많이 응시했을 때가 약 사십오 퍼센트였는데 그걸 적용을 해봤습니다.
그건 너무 과하게 보시는 거 아니에요?
네, 과하게, 그러니까 이거 최대한 맥시멈입니다.
네. 네. 하여간 뭐, 예, 산수 계산 한번 해보시죠. 네.
네, 뭐 한 만 명 정도는 빠질 거라고 실질적으로는 그런 예상을 하고 있는데 어쨌거나 십구만 오천으로 예상을 했을 때 소위 말하는 의대, 치대, 한의대, 수의대 이걸 보시게 되면은 누적 인원이 사천팔백사십육 명이고요.
네. 네.
요게 이 점 사구 퍼센트입니다.
이 점 사구 퍼센트요? 네.
네네, 이렇게 되고요.
아, 그러니까 거기에서 이 점 사구 퍼센트라고 하는 건, 예, 그 수능을 봤을 때 그 정도의 그 누적 백분위가 나와야 그 정도 간다.
음, 의치한수까지. 네. 네. 네네.
단순하게 계산해 보면.
네네. 네, 단순 계산입니다.
네네.
네, 그렇게 되는 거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약, 그러면 기존에 요 다음에 약대가 없었다면,
그러면 서울대, 서울대에 뭐 그걸 빼면 서울대는 어느 정도 가는 건가요?
그렇죠. 삼 퍼센트 초반 정도가 형성이 됩니다.
아, 영 점 오 퍼센트 정도?
네. 네.
근데 이제 그러면 아까 얘기한 거에 뭐 약대 모집 인원을 한 영 점 구 퍼센트라고 봤을 때에 이 점 사구 밑에 바로 붙여서 쭉 얘기하면 서울대가 삼 퍼센트에서 삼 점 구 퍼센트까지 밀릴 거다.
그런데, 네. 네. 네, 그렇죠. 네. 그렇죠. 네. 네, 사 점 공팔 퍼센트까지.
아, 사 점 공팔 퍼센트까지?
네. 네, 네.
그럼 연대나 고대는 더 밀릴 거다?
그렇죠.
그럼 실제로 어떻게까지 밀리나요?
어, 이걸 그, 저는 그냥 계속 누적되는 부분들인데 이게 어느 라인까지 갈 것인가라는 부분들은 예측은 좀 쉽지는 않습니다만은, 네.
그렇겠죠? 예, 예.
그래도 이제 성서에서 중경외시 일부, 중앙대, 경희대 한 여기 일부 정도까지는 영향을 꾸준히 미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합니다.
네.
네, 그래서 어쨌거나 이제 단순 누적 인원상이긴 한데요.
그러면 그 라인에서 자르면 몇 퍼센트 정도까지? 예를 들면 우리가 보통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네네. 네.
뭐 누적 백분율 한 팔십구 퍼센트면 건대 뭐 중위권, 건동홍숙나 이래 중위권 학과 정도 갈 거다 자연계열에서 이런 얘기 하잖아요.
네네. 네. 네네.
근데 그게 더 밀리나요?
그렇죠.
어느 정도까지요?
어, 누적 인원에서 우리가 중앙대, 경희대 정도 라인, 그러니까 경희대 정도가 구 점 팔구 퍼센트 정도까지 되거든요. 그러니까 과거에 따지면 팔 점은 없을 때는 팔 점 구 퍼센트대였는데 이게 자연스러워 이제 영 점 구 퍼센트가 증가했기 때문에 구 점 팔구 퍼센트 라인까지 이제 여유 있게 되는 거죠.
약대가 없을 때, 아, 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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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아, 그러니까 얘기를 정리해 보면, 어, 시립대, 외대, 시립대, 뭐 이대 정도 라인까지는 그렇게 될 거고, 건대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뭐, 사실은 정상적으로 보면 거기선 풀리잖아요.
네. 네네. 네네네. 그렇죠.
네.
네네네.
그러면 건동홍숙 라인까지는 기존이랑 뭐 조금 떨어지는 거, 영 점 구 퍼센트는 아니지만 뭐 조금 떨어지는 경향이 있다라고 하더라도 어쨌든 약대라고 하는 것 자체가 최상위권뿐만 아니라 상위권 대학들에 전부 다 영향을 줄 거다.
네. 음, 그렇죠. 네. 네. 네네. 어, 그 영향의 정도를 뭐 일괄적으로 똑같이 영 점 구 퍼센트라 말하고, 그 확정적으로 말하기는 좀 그러긴 하겠습니다만은, 최소한 연고대 서성한 정도 라인에서는 그 영 점 구 퍼센트의 영향력이, 어, 상당 부분 그대로 유지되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뭐 교과 전형 같은, 아까 이제 얘기한 구체적인 수시 전형이나 이런 방법을 가지고 다시 한번 얘기를 해보면 뭐 수시에서는 뭐 교과 전형 뭐 종합 논술 뭐 이렇게 뽑을 거겠죠?
네. 네. 네네. 네네. 네네.
예. 근데 논술도 있나요?
아, 네, 논술도 있습니다.
아, 그건 어느 정도 되나요?
예, 논술은 오십사 명을 뽑고 있는데요.
네.
네, 잠깐만 표를 보시면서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아, 논술 전형은 이제 오십사 명을 선발하고 있고요.
어느 학교들이 뽑나요?
네, 학교는 이제 가장 대표적인 학교가 성균관대, 중앙대, 경희대, 그 다음에 이제 그 연대 송도 캠퍼스, 동국대, 그 다음에 고려대 세종 캠퍼스 이렇게 돼 있습니다.
네.
그 상위권들 대학이라는 것들을 알 수는 있죠. 어, 그리고 가장 많이 뽑는 대학은 이제 중앙대입니다.
네.
중앙대는 이십 명을 선발을 하고 있습니다.
논술로 가장 많이 뽑는다라는 거죠?
네, 논술, 그러니까 그 어차피 백이십 명 중에서 이십 명을 논술을 뽑고 있습니다.
네. 아니, 대부분 뭐 수시 전형에서 논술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줄어드는 상황인데, 그러면 뭐 어쨌든 아예 없진 않다 뭐 이런 정도로 이해하는 게 맞겠네요, 그러면.
네, 네네, 네. 네. 아, 근데 여기 약간 이제 특징적인 부분들이 있는데, 그 연대 경우에서는 여전히 여기 그 송도 캠퍼스라 하더라도 수능 최저가 없습니다.
네. 아, 논술. 아, 예, 예, 예.
네네. 근데 나머지 대학의 경우에서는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높다라는 게 이제 중앙대의 경우 네 개 합 오나 됩니다.
네.
이렇게 되고요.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그 동국대 같은 경우에서 보게 되면 국어, 수학, 영어, 과학 한 과목에서 세 과목 합 사입니다.
그 중대 같은 경우 네 개 합 오라고 하는 그 과목이 뭐뭐를 얘기하나요?
이런 부분들은 상당히 세죠. 국어, 수학, 영어, 과학 두 과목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예, 예. 아, 그 과탐은 평균을 내서 근데 그걸 네 개 합 오를 예- 내야 된다고요?
네, 두 과목으로. 네, 그렇습니다. 네네.
아, 굉장히 높네요.
그래서 그래서 이제 그 한편으로 보게 되면 이 정도 능력 되는 친구가 과연 여기를 쓸 것인가 내기해 보면 상당히 센 그 기준이고 주요 의대에 아, 수능 최저에 해당되는 부분들인데 이건 좀 약간 그 너무한 거 아닌가, 상당히 너무 강하지 않은가라는 뭐 좀 이렇게 의견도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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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보통은 이제 원래 의대, 치대, 한의대 뭐 이런 데 같은 경우에는 뭐 지역인재 전형이나 이런 것도 좀 있었잖아요.
네네.
뭐 이것도 당연히 있겠죠?
네, 그 지역 인재 선발의 경우에서는 저희가 좀 그 주의해서 봐야 될 부분들이 어떤 게 있냐면요. 어, 수도권 지역의 경우에서는 지역 균형 혹은 뭐 지역 인재라는 선발을 하고 있지만 특정 지역을 한정 짓고 있는 건 아닙니다. 소위 말해서 어떤 학교장 추천, 또 교과 전형의 그런 특성을 지니고 있는 거고요.
아, 지방에서는 자기 지역 출신 아이들만 지원할 수 있는 전형, 그걸 보통 이제 뭐 지역 균형 뭐 이런 형태나 뭐 지역 인재나 이런 형태를 썼는데 지금은 두 가지 구별을 해야 된다.
네, 네, 네네, 네네. 예, 예, 예. 구별을 해야 되는 거죠.
예, 그러니까 실제로 그 뭐 지역 인재라는 게 따로 있고 수도권 대학들에 국한해서 뭐 학교장 추천의 형식으로 빌리는 뭐 지역 인재, 지역 균형, 아, 네.
네네. 근데 그건 보통 지역 균형이라는 말, 용어를 그래서 지역 균형의 경우에서 수도권이면 이것은 어, 학교장 추천 전형의 성격을 지니는 것이고 어, 지방의 경우에서 지역 인재 이렇게 쓰게 되면 말 그대로 그 지역의 인재만 선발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지역 균형, 어, 추천 전형, 그거는 대부분 다 교과 전형 성격을 갖는 건가요?
네네. 네, 그렇습니다.
네.
아, 물론 이제 서울대의 경우에서는 뭐 학종의 성격이긴 하지만 그거를 제외한 대부분의 경우에서는 교과 전형, 예, 교과가 가장 중요한 그 학벌의 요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어쨌든 오늘 얘기했던 거의 가장 핵심적인 내용들은 뭐 약대에서 몇 명 뽑으니까 뭐 의치한수에 뭐 지원하던 아이들이 그쪽으로 몰린다 뿐만 아니라 사실 그보다 더 중요한 건 사실은 뭐 서울대, 연대, 공대 자연과학 계열뿐만 아니라 서성한에서 쭉 해갖고 주요 십일 개 대의 자연과학 계열 대학들의 점수는 훨씬 더 낮아질 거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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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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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습니다.
음, 네.
네.
그럼 올해 고삼 애들은 열심히 해보고 안 되면 재수를 해도 내년에는 뭔가 좋은 기회가 있을 수도 있다. 뭐 이런 얘기도 통용될 수 있을까요?
어, 조금 분위기가 이제 올해 그 코로나 그런 상황에서 맞물리면서 뭐 일부 아이들의 이야기긴 하겠습니다만은 그 대치동을 중심으로 한 강남 삼 구의 그런 아이들의 경우에서 완전 최상위 올해 어떤 승부를 낼 수 있는 아이들의 경우는 좀 예외겠지만 바로 밑에 있는 그 상위권의 아이들의 경우에서는 재수를 그 불사하면서 올해 좀 더 공격적으로 지원을 하겠다라는 그러한 흐름은 읽히고 있습니다.
네네. 네.
네, 수시 지원부터가 약간 패턴은 좀 달라, 아, 다른 그런 분위기가 감지되고 있습니다.
예, 어쨌든 뭐 얘기 일단 기본적인 건 나눠봤고, 그러니까 뭐 다시 한 번만 정리를 해드리면 약대 뽑는 것 자체도 중요하지만 그 약대를 뽑음으로 인해서 영향을 주는 요소들에 대한 것들 고민을 많이 해야 된다.
네. 네. 네네. 네.
뭐 이런 얘기를 하신 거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네.
그러면 이런 생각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한번 이런 질문을, 예를 들면 뭐 약대 뭐 이런 거 말고 예를 들면 그 전에는 뭐 서울대 전화기를 합격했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근데 문제는 뭐 인제대나 뭐 등등 소위 삼종의대를 붙으면 애들이 고민을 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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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다가 이제 의대에 대한 인기가 올라가면서 당연히 그쪽 선택하고 실제로 그 밑에 막 붙어있던 뭐 부산대, 뭐 연대, 원주 뭐 이런 거 붙으면 그거를 서울대, 공대 이 최상위 그걸 고민한다.
그렇죠. 그렇죠. 고민하는데. 네네.
이런 얘기들이 있었잖아요. 근데 이제 약대를 만약에 이렇게 들어오게 되면 어쨌든 간에 뭐 최상위권 학교들이 간다라고 했을 때 얘들은 뭘 고민하게 될까요?
네네. 네. 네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제 그 고민의 지점들이, 그러니까 지원을 한다면, 어, 아까도 이제 말씀드렸지만, 그러한 그 삼룡이 밑에 정도쯤 대학에서 어떤 대학을 선택할 것인가, 선택지가 이제 많아졌다는 긍정적 측면도 있죠.
네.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지역의 의대, 어, 지역의 이제 지거국 의대 및 지방 사립의대.
그럼 구체적으로 뭐, 네.
아마 이제 지거국 의대에서 보게 되면, 음, 조금 이제 메이저 의대들의 경우에서는 뭐 경북대나 전남대나 이런 경우에서는 고민해 하는 아이들이 좀 적어지긴 하겠는데, 뭐 전북대나 뭐 강원대나 뭐 충북대나 이런 정도 수준에서는 어, 메이저 약대하고 약간 고민할 수도 있겠다, 이런 부분들이 있고요.
네. 아, 그러니까 서울대 약대 갈 거냐?
네네.
아니면 뭐 전북대 의대 갈 거냐?
뭐 이제 의대, 네, 그렇죠.
아, 원광대 의대 갈 거냐?
예, 그러니까 그런 전북대 의대 약간의 일부의 경우에서는 어, 약대를 지원하는 애들도 있긴 하겠으나 대부분은 지방 거점 국립대라면 의- 의대를 선택을 할 가능성이 높고요.
아, 아, 그러니까 지방 사립대랑 서울대.
네네. 지방 사립대, 네.
아.
그 정도 라인에서는 많은 부분들의 저 그 변화가, 그래서 선택지가 넓었다는 측면도 있습니다. 네.
예. 어쨌든 오늘은 어, 실제 약대에 모집을 한다라는 게 사실은 단순하게 어, 몇 명을 뽑는다 이 얘기에 대한 게 중심이 사실은 아니고 그 약대를 선발하는 것들이 가져올 실질적인 변화가 뭔지에 대한 얘기를 한번 나눠봤거든요.
네. 음.
궁금하신 부분들이 있으면은 뭐 질문을 달아주시면 거기에 대한 답변을 따로 그 뭐 알려드리는 것들로 하고, 뭐 소장님 오늘 더 하시고 싶은 얘기 있으세요? 꼭 전달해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는 부분 뭐 이런 거 있으면 한마디만 더 해주시죠.
네. 어, 저는 이제 그 의료, 어, 의학 계열을 그 지원하는 학생들이라면 이제 가장 기본이 되는 것 중에 하나는 사실은 저는 수능 정시 준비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러한 부분들을 탄탄하게 준비를 하시고 학교 생활을 또 교과와 비교과를 균형 있게 준비하신다면 좋은 성과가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어, 말씀드리고 싶고 여러분들의 어, 건승을 기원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예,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